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아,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허니 앤 버터 케틀칩인데요. 케틀칩, 어, 뭐 저기 홈플러스나 씨유 같은 데 가서 뭐 구입하실 수 있는데, 이제 이마트에서 판매하고요. 상당히 두꺼운 감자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거기다 허니버터 맛을 넣었는데 아카시아 벌꿀, 어, 가공 버터 뭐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. 백삼십삼 그램에 육백이십 킬로칼로리인데 천구백팔십 원. 양도 좀 푸짐한 편이고요. 음, 어디서 만들었느냐, 청우식품에서 제조한 제품이고요. 당류 얼마 안 들어있고, 음, 곱하기 사 해야 되는구나. 어, 사륙에 이십사, 나루 권장량의 이십팔, 사 퍼센트 정도 들어있는데요. 캐틀칩은 집에서 요리한 감자튀김처럼 두툼하고 바삭한 감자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저번에 오리지널만 먹어봤는데 괜찮았는데 향은 전혀 안 났는데, 자, 허니버터 맛이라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향부터, 향은 뭐 허니 향은 나는데 버터 향은 잘 안 나네요. 좀 그리고 좀 약간 좀 크기는 작은 듯한 느낌? 기존의 오리지널 제품에 비해서 좀 작죠? 칩들이 큰 게 없어. <laughs> 뭐야 이게? 허니버터 가공하는데 문제가 있나요? 다 좀 작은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. 음. 좀 그나마 켜는 좀 접혀 있고, 상당히 바삭한 맛은 여전한데, 음, 허니버터 맛은 뭐라 그럴까요? 별로 안 나고요. 씹히는 맛이 강해서 그런가? 과자를 빨아먹어도 뭐 그렇게 뭐 단맛이나 뭐 그런 것까지는 안 느껴지네요. 그냥 뭐 오리지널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, 허니버터 향은 저 냄새만 좀 나고, 허니 향만 나고, 그러니까 달콤한 단맛만 좀 냄새가 나고요. 과자가 좀 크기가 작게, 작게 나오는 뭐 그런 제품이네요. 음. 뭐 요즘 뭐 질소 과자라는 얘기도 많이 있는데, 그런 거에 비해서 저기 과자도 크게 풍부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좀 씹는 바삭한 맛이 상당히 좋죠. 음. 씨유나 홈플러스도 괜찮은데 양이 조금 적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오늘 양도 푸짐하고 좋으니까, 음, 캐틀칩 그 좀 두껍고 씹히는 맛 좋으신 분들은 한번 어, 이마트 가시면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허니 어, 오리지널 맛이 있고 허니 버터 있었고요. 그 다음에 허니 숯불인가? 그것도 있었는데 뭐 굳이 숯불은 안 먹어도 될 것 같고, 허니 버터가 좀 뭐라 그럴까? 오리지널 칩에 비해서 좀 칩들이 작은 것만 들어있다는 거, 그거 감안하셔서 작은 칩 좋아하시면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참고하시고 맛있게 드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